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화분, 네, 세일 들어갑니다. 자, 영신다육 구독, 네, 안 하신 분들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도 꼭 누르시고, 영상가 7.5, 높이가 9.5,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한 톤의 모양이고요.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 똑같아. 얘는 다 똑같아요. 틀린 모양이 없어요. 자, 139번 가로가 7.5, 높이가 9.5, 4,000원짜리 3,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140번 가로가 8, 높이가 8.5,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생겼죠? 네. 자, 색깔은 이렇게 고동색 있고, 얘는 뭔 색이라 갈색 해야 되나? 하여튼 노란 톤 나는 거 있고, 빨간 톤 나는 거 있고, 주황색 톤 나는 거, 흰색 톤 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 색깔은 6가지 정도 있습니다. 자, 140번 가로가 8, 높이가 8.5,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국내분이에요. 자, 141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8.5, 높이가 8, 3,000원짜리 4개에 10,000원에 갑니다. 자, 얘는 사각형이고요. 네, 진열하기가 편하고 그렇게 작은 사이즈도 아닙니다. 8.5cm입니다. 그 대신 엄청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네. 자, 색깔은 요색 있고 파란색만 있고 있는데, 파란색만 빼가는 건 안 되고요. 제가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저렴한 애들은요. 자, 141번 가로가 8.5, 높이가 8, 3,000원짜리 4개 10,000원에 갑니다. 자, 얘는 142번 국내분 창화분이죠. 가로가 15.5, 높이가 11, 15.5인데 16cm도 있고 15cm도 있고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수제화, 저 국내분들은 조금씩 손으로 물레를 돌리다 보니까 좀 차이가 있는 거 아시죠? 자, 142번 12,000원짜리 11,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는 창화분인데 가볍고 엄청 가벼워. 그래서 이 화분을 많이 쓰셔요. 네. 저기 18,000원짜리도 있기는 한데요. 더 큰 거. 자, 파란색, 이렇게 파란색 나는 거 있고, 여기만 틀려요. 분홍색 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 이렇게 있죠. 네. 테두리만 다 틀리고 다 똑같아요. 자, 142번. 가로가 15.5, 높이가 11, 12,000원짜리 11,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143번은 수제화분이죠. 더 나은 공방치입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0, 13,000원짜리입니다. 자, 무늬는 다 달라요. 거의. 요렇게, 네, 요렇게 됐는데, 무늬 이쁘죠? 자, 무늬가 조금씩 다 다르게, 네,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이 하나 포함돼서 있더라고, 여기가. 네, 이렇게.
자, 143번 가로가 11, 높이가 10, 네, 13,000원짜리입니다. 자, 144번은 좀 더 큰 사이즈입니다. 가로가 13, 높이가 10.5, 15,000원짜리입니다. 얘는 지금 많이 나가지고 5개 남았네요. <laughs> 무늬는 정말 이쁘죠? 이렇게 2개짜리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얘는 이 무늬만 남았네요. 다른 무늬는 다 나가고, 근데 꽃 색깔은 다 달라요, 이거. 자, 144번 가로가 13, 높이가 10.5, 15,000원입니다. 자, 145번은 좀 더 큰 사이즈, 가로가 14, 높이가 11, 17,000원입니다. 얘는 무늬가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17,000원도 저렴한 것 같아요. 전에는 이거 2만원, 이 크기는 2만원 넘었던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무늬가 있습니다. 자, 145번 가로가 14, 높이가 11, 17,000원입니다. 자, 토끼 화분은 저희가 여기다가 따로 옛날에 찍어 올렸는데 여기 사이에 그냥 여기다 진열해 놔서 여기다 올렸습니다. 146번 토끼입니다. 자, 146번 토끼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흰색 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토끼가 몇 센치냐면 20cm고요. 높이가. 그 다음에 여기에 집이 10cm 정도 되네요. 10cm. 146번 토끼였습니다. 자, 147번 토끼입니다. 자, 15,000원이고요. 가격은 똑같습니다. 토끼는 다 15,000원이에요. 이렇게. 이제 색깔은 이렇게 보라색도 있고, 네, 분홍색도 있고, 네, 이렇게. 그 다음에 화분은 7.5cm, 네, 7.5cm 돼요. 높이는, 화분 높이는 한 8cm에서 9cm 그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 148번 토끼 15,000원이고요. 148번 토끼입니다. 얘는 이렇게 뒤로. 그 다음에 148번 토끼는 높이가 한 16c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화분은 한 8.5cm에서 9cm. 색깔은 빨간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그 다음에 분홍색도 있습니다. 148번입니다. 다음 149번 토끼입니다. 자, 얘는 화분이 커요. 얘는 이렇게 토끼가. 네. 자, 주황색, 분홍색 이렇게 토끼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것이 좀 색깔이 달라요. 11.5cm 11.5cm 정도 됩니다. 화분 크기가. 토끼 이거 지금 15,000원이요. 엄청 싼 거예요. 다른데 내가 저기 밴드에 보니까 4만원 넘게 올라가서 있던데요. 저희는 마진율이 적게 하고 싸게 파니까, 네, 다른데 제가 봤어요. 밴드에 4만원이 넘어요. 토끼는. 자, 150번 토끼입니다. 150번 토끼. 네, 요렇게. 아, 눈을 가렸네. 요렇게. 이 색깔도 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 토끼도 있고, 흰색 토끼. 귀엽죠? 정원에 배치하면 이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6cm 정도 되고요. 여기 옆에는 한 8cm 좀 넘어요. <clears throat> 자, 151번 토끼입니다. 15,000원이고요. 가격을 안 써놨네. 똑같으니까 가격들은 이렇게 요거는 좀 넓어요. 이렇게 토끼보다. 색깔은 이렇게 색깔. 자, 나무 색깔 있고, 네, 저기 파란 색깔도 있고. 자, 화분 사이즈는 10cm 정도 되고요. 토끼 사이즈는 16cm가 좀 넘습니다. 151번에 15,000원입니다. 자, 152번 곰돌이입니다. 곰돌이도 15,000원입니다. 제가 다육이를 심어놨는데요. 자, 이쁘죠? 이렇게. 이렇게. 다육이 심어놔도 이뻐요. 네. 자, 곰돌이도 15,000원. 화분 사이즈 재볼게요. 19cm, 아니, 19cm랬다. 9cm입니다. 9cm. 곰돌이 키는 한 15cm에서 16cm. 네, 곰돌이 몇 개 안 남았어요. 곰돌이는 지금 둘, 넷, 6개 남았네요. 제가 다 3개만 심었고, 네, 많이 팔렸어요. 자, 153번 갑니다. 가로가 14.5, 높이가 12, 만원짜리 8,000원에 갑니다. 국내분이고요. 3개 남았네요. 이거는 단단하고, 네, 크기도 좋고 가성비 좋은 화분이죠. 이렇게 3개 남았어요. 3개. 제가 지금 재고 빼서 세일을 때리니까 많이 빠졌어요. 그래도 아직 재고가 있어서, 네, 153번 가로가 14.5, 높이가 12, 만원짜리 8,000원에 판매합니다. 자, 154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8, 높이가 9.5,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자, 파란색 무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색은 3개밖에 없어요. 요거는 3개밖에 없고, 그 다음에 요 좀씩 다른 애들이 있어요. 이렇게 많이는 없고요. 무늬가 요것도 하나 남았고.
자, 요렇게 154번 가로가 8, 높이가 9.5, 4,000원짜리 3,000원에 갑니다. 얘는 번호가 없고요. 번호가 전에 것이 하나 남아서 번호 안 매겼어요. 10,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인데 민경화분이에요. 자, 가로가 12, 높이가 13.5. 네, 12,000원짜리 10,000원에 갑니다. 얘는 번호 말하면 안 돼요. 126번이 있거든요. 자, 이거 하나 12,000원짜리 10,000원에 갑니다. 자, 155번 갑니다. 가로가 11.5, 높이가 9, 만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이거 8,000원에서요 7,000원으로 1,000원 더 다운시켰어요. 이 색깔만 있어가지고 전에 네 가지 색깔 있는데 다 빠지고 주황색만 다시 들어왔어요. 색깔 다른 색깔이 없어하고 이것이 엄청 인기 좋았었거든요. 수입입니다. 수입이어도 엄청 짱짱하고 단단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네, 택배 보내도 깨지도 않고 정말 단단합니다. 자, 155번 가로가 11.5, 높이가 9, 만원짜리 7,000원에 세일합니다. 많이 사세요, 세일할 때. 자, 156번은 가로가 8, 높이가 10, 9,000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얘는 3개밖에 안 남았어요. 전체 재고 3개 남았어요. 다 똑같습니다. 자, 156번 가로가 8, 높이가 10, 9,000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자, 157번 갑니다. 네, 가로가 7, 높이가 10.5, 7,000원짜리 5,000원에 갑니다. 인터넷 뒤져보면 7,000원, 8,000원 할 겁니다. 어떤 데 9,000원까지 올린 데가 있어요. 자, 157번. 자, 5,000원인데요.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색깔은 이렇게 녹색, 흰색, 주황색, 하늘색. 네. 자, 녹색, 흰색, 주황색, 하늘색. 없는 색깔을 말씀하지 마세요. <laughs> 자, 157번 가로가 7, 높이가 10.5, 7,000원짜리 5,000원에 갑니다. 자, 이 사각도 <laughs> 네 가지 색이 있었는데 다 빠지고 두 가지 색이 남았어요. 자, 그래서 또 얘도 8,000원에 세일하다가 7,000원까지 내렸습니다. 가로가 8.5, 높이가 11.5, 만원짜리 7,000원에 갑니다. 네. 자, 사각이고요. 네, 이것도 수입이죠. 자, 이렇게 해서 색깔 주황, 이게 녹색하고 주황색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1,000원 더 내려서 7,000원, 만원짜리가 7,000원, 3,000원 세일합니다. 자, 159번 갑니다. 가로가 9, 높이가 9, 9,000원짜리 이것도 3,000원 세일했습니다. 6,000원에 갑니다. 7,000원짜리였는데요. 엄청 제가 지금 재고 빼려고 세일 엄청 많이 하니까 이럴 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색깔은 파란색, 흰색, 노란색, 주황색 이렇게 있습니다. 노란색은 어디 안에가 있나? 이거 3개밖에 없나? 찾아봐야 되겠네요. 자, 159번 가로가 9, 높이가 9, 9,000원짜리 6,000원에 세일합니다. 자, 160번 갑니다. 이것도 수입이고요. 가로가 12, 높이가 15, 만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얘도 유광이고요. 반딱반딱 멋있게 생겼죠? 네, 요렇게.
자, 160번 마지막 번호입니다. 오늘 가로가 12, 높이가 15, 만원짜리 9,000원에 갑니다. 네. 영신다육 잘 보셨죠? 세일 많이 하니까 많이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